쉽지 봐. 로그 A의 B를 갑니다. M이라고 부탁해. 다 지수를 빌려와서 증명한다. 왜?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사실은 지수 법칙밖에 없거든. 그제? 그제? 그러므로 자, 얘를 M으로 치환한 거야. M으로. 혁규야. 그러면 지수꼴로 써주면 아까 로그를 지수꼴로 써주면 요 밑이 지수의 밑 M 되지. 됐니? 얘는 뭐와 같아? B와 같죠. B와 같아요? 안 같아요? 그러면 거꾸로 선생님이 양쪽에 n분의 1씩 잘 봐, 신기하죠? 지수를 취해도 등호 성립한다고 우리 배웠지. 분수지수 취해도 되잖아. 막 양쪽이 같을 거 아니야. 그러므로 얘는 b분의 n분의 1승은 갑니다. 얘는 얘가 뭐가 돼요? 소 a 되겠지. A 될 거 아니야. M. 야, 이 빡대가리 같은 새끼들아. 이 파란색 지수를 취하면 등호 성립하지. 똑같이 취했으니까 양쪽. 그러므로 얘 지수 법칙 쓰면 a 되고 이거 n분의 1승 되잖아. 그러므로 얘를 로그로 표현할게. N분의 1은 로그 뭐가 돼요? 요 밑이 요로 가죠. 이렇게 되겠다. 됐습니까? 됐어요. 그러므로 양쪽을 역수취하면 m은 로그 b의 a분의 1 이렇게 증명했죠. 하, 지수를 다 빌려와서 증명하네. 지수를 다 빌려와서. 그런데 어찌됐든 얘들아, 이런 사실들은 이렇게 변화를 주고 싶을 때 얘를 배움으로써 이제 뭐를 해결할 수 있느냐 하면 여섯 번째, 로그의 곱셈은 얘 때문에 증명을 해낼 수 있어. 봐. 로그 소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a 로그 천천히 봐. A의 b 로그 b의 c 로그 c의 a의 곱셈. 얘도 1이고 얘도 1이에요. 왜요?
로그의 곱셈은 잘 봐. 왜 1이 되는지. 나중에 외울 땐 이렇게 외우는 거다. 로그의 곱셈은 이 패턴 두 가지밖에 없거든. 항상 여기 봐봐. 얘가 이렇게 약분된다라고 생각해. 분모 분자처럼. 얘가 이렇게 약분된다라고 보면 1 되지. 됐니? 밑과 진수가 약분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외워줘. 외울 때. 얘도 봐. 밑에 있으니까 진수. 얘 밑에 있으니까 진수. 얘 밑에 이렇게 되면 1이 돼. 알겠습니까? 증명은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 왜 1이 되나 봐. 아까 로그의 계산에서 밑이 다르면 로그의 계산이 될 수가 없다 그랬지. 나중에 덧셈 뺄셈도 매한가지야. 로그의 밑이 다르잖아. 밑통일이 생명이야. 로그의 계산은 밑통일, 밑통일. 그러므로 둘 중에 하나를 바꿔봐. 누구야? 민재가 얘 밑을 바꿀래? 얘를 바꿀래? 이거 바꾸자. 요거 위치 바꾸면 뭐 된다 그랬지? 로그 b의 a분의 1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역수. 됐니? 그랬더니 얘랑 얘가 같은 수니까 약분되지. 로그 b의 a, 로그 b의 a 같잖아. 약분됐으니까 1 되지. 됐니? 그 다음 얘는 새로운 수를 밑으로 취약해봐. 얘 밑변환 공식은 얘도 있다며. 얘도 있다며. 칠판. 칠판. 그러므로 칠판 보세요. 얘는 새로운 수 t를 밑으로 다 취할게. 로그 t의 a분의 로그 t의 b가 되고, 얘는 로그 t의 b분의 로그 t의 c가 되며, 얘는 로그 t의 c분의 로그 t의 a가 되지. 됐어? 그랬더니 이 로그라는 ta와 크기가 같지. 얘 약분되겠지. 그 다음 로그 t의 b와 로그 t의 b 똑같은 크기의 수가 여기 있지. 그 다음 로그 t의 c와 로그 t의 c가 여기 있지. 약분 다 됐네. 그러므로 1 되죠. 됐니? 됐니? 이거의 간단한 예를 들어보면 칠판 수호야 여기 봐. 로그 2의 3 곱하기 로그 3의 4 이런 게 있다라고 해봐. 이런 계산을 봐 임마. 자, 아무리 빡대가리라고 해도 얘는 최소의 수가 아니지. 얘는 최소의 수가 아니지.
나이나 나이나 나이나. 얘는 뭘로 바꾸겠니? 최소에서 2의 제곱으로 바꾸지. 왜 안 쓰고 있는지 기다려. 수고야, 여기 집중. 제곱이지. 4는 이 2가 앞으로 기어 나오는데 여기 곱해줘도 되고 이 앞으로 맨 앞으로 가도 되지. 2. 됐니? 다 곱셈 생략된 거니까. 그랬더니 밑 같지. 이렇게 진수 밑 같지. 그지? 다 약분되고 얘가 1이 되니까 정답은 2가 된다고요. 됐습니까? 아이씨. 이제 원래 교과 과정에는 없지만 많이 활용되는 성질 6번, 7번, 8번만 봐요. 7번, 8번. 7번, 8번도 외워야 해요. 여기 봐. 요걸 확장한 거. 요 4번을 확장한 거. 똑같은 식으로 증명하면 돼, 4번과. 자, 7번 빨간색으로 할게. 더 중요할 수도 있어, 니들에게. 이거 배우면 이제 로그 계산 다 끝나는 거다. 어? 마음 굳건히 가지고 숙제 열심히 해보세요. 로그 A의 m 거듭제곱 B의 야. 이 의미가 뭐냐면 혁교원 밑도 최소의 수가 아니라 소인수분했더니 뭐의 어떤 수의 거듭제곱꼴로 나타난대. 밑도 우리가 아까는 전부 다 선생님이 2, 3 이런 것만 했잖아. 그런데 8이라든지 이런 거 있지. 여기 2의 세제곱이지. 16은 2의 4제곱이지. 저런 10과 같은 건 분리하면 안 되고 이거의 의미를 봐봐. 어떤 수의 거듭제곱으로 표현되는 거지, 밑이. 진수도 어떤 수의 거듭제곱. 됐니? 얘는 아우 이렇게 하는 거다. 아까 요 n만 기어나갔지. N만 기어나갔잖아. 민재 야려보지 말고 좀 이걸 진실되게 쳐다봐봐. 야려보면 너 무시해. 얘가 뭐냐면 얘분의 얘가 기어나가. N분의 n이 기어나가. 이렇게 로그 A의 B. 요것도 지수를 빌려와서 아까처럼 똑같이 해주면 되는데 일단 여기 볼게요. 혁교원 n분의 n이 기어나가. N분의 n이 기어나가. 이런 수 계산할 때 열나 많이 써먹어. 갈게. 칠판 로그 9에 이런 거 봐봐. 이런 거 봐봐. 얘들아, 야, 씨. 밑도 크고 진수도 크지. 밑도 큰 거야. 얘는 로그 밑도 소인수분해 돼. 3의 제곱으로 됐니? 얘는 3의 5제곱이 되지. 3의 5제곱이잖아. 됐어? 됐어? 그랬더니 봐. 얘분의 얘가 기어나가니까 2분의 5가 기어나가고 로그 3의 3은 1이지. 됐어? 그러므로 2분의 5라는 유리수도 만들어지네. 됐니? 됐니? 이제 정신 차릴 수 있겠어? 아, 이 자식들 하나만 더 들어볼까요? 로그 4에 8이 있어. 이것도 이제 유리수지 봐. 민재야, 민재야, 4도 커. 로그 2의 제곱이 되고 8은 당연히 2의 세제곱이지. 됐니? 됐니? 그러므로 2분의 3이 기어나가고 남는 건 로그 2의 2니까 얘도 2분의 3의 유리수가 되는 거지. 뭔가 느낌이 오죠 이제. 자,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얘들은 이제 독특할 때 많이 써먹잖아. 여기 봐. A 로그 B의 C. 칠판, 칠판. 독특한 수니까 눈에 띌 거야. 지수가 뭘로 돼 있어? 로그라는 실수로 되어 있네, 그지? 지수가 로그로 표현되어 있는 게 지수. 됐어? 얘는 아, 뭐가 <clears throat> 나봐. 모션, 모션, 모션. 얘도 밑이지. 이름 바꿔 갈게. 얘도 밑이고 민재야, 민재야, 외울 때 얘도 로그의 밑, 얘는 지수의 밑이지. 하나는 로그의 밑, 하나는 넓게 보면 지수의 밑이지. 이걸 체인지 할 수 있다. B의 로그 A의 C 이렇게 체인지 할 수 있어. 밑길이. 알겠습니까? 밑길이. 자, 이건 증명을 살짝 해줄 테니까 기다려보고. 얘 봐봐. 얘의 따름 정리가 이거거든. 그래서 로그 이게 더 많이 써먹을 걸 이제 A에 B 하잖아. 아니다. 얘랑 아우씨. 아, 왜 이렇게 미쳐? 왜 여기 이거. 난 미치겠어. 니들만 보면. 얘랑 요 진수랑 요 밑이 바뀌어.
다시 한번 얘 봐. 요 밑과 요 진수가 바뀌는 거야. A의 위치와 C의 위치가 바뀌는 거라고. 다시 한번 요 A의 위치와 C의 위치가 바뀌면 이렇게 되지. 됐니? 됐니? 그럼 얘도 봐. 얘 보라고. 얘와 얘의 위치가 바뀌면 B 되지. 그냥 B야, B. 이렇게 생각해 줄래 그럼? 요 밑과 요 밑이 같으면 약분되고 B만 남는다라고 생각해주면 좋은데. 근데 원래는 이 B가 되면 요 위에 걸 이용하는 거다. 민재야, 얘랑 얘 change 될 수 있다며. 얘랑 얘 change 될 수 있다며. change 하면 B 로그 A의 A가 돼서 얘가 1이지. 얘가 1이니까 B의 1승은 B가 된다고. 됐니? 아이씨. 끝이야 이제. 나도 다 외우잖아. 요거 증명해줄게. 좀만 기다려. 나처럼 외울 수 있겠지. 선생님 안 보고도 하잖아. 안 보고도 니들도 길 다니면서 영어 단어 오늘 몇 개 배웠니? 8개 배웠다라고 생각해. 영어잖아 다 오늘. 배운 거 영어지. 영어 단어 8개 못 외우니? 로그 A의 1은 얼마? 0. 로그 A의 1은 0이야. 로그 A의 2는 1. 로그 A의 x 곱하기 y는 로그 A의 x 더하기 로그 A의 y. 맞아? 아, 나윤이 머리 정리 안 할래? 네가 뭐 앞귀냐? 왜 머리를 앞으로? 자, 요거 한번 증명해 볼게요. 증명은 다 치환. 이거 봐. 지수를 요걸 M이라고 붙여볼게. 신기하죠? 로그의 정의에 얘는 요 밑이 로그의 밑으로 가지. 로그의 맨 처음에 정의 배운 거 A의 m제곱이 되겠다. 이렇게 됐니? 됐어? 그러면 얘들아 봐. 얘의 위치와 얘의 위치 밑변환 공식 기억나지? 밑변환 공식 기억나잖아. 얘가 뭘로 쓸 수 있어? 로그 C의 B분의 1로 이렇게 쓸 수 있지. 됐니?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주면 좋겠다. 이게 유도되려면 C, M, M 자리에 C 곱하기 저기가 되면 되니까. 자, 로그 이거 양쪽에 분수가 있으니까 곱하면 로그 C의 B 곱하기 로그 A의 M은 1 남지. 남아 안 남아? 남지. 그러면 얘를 요렇게도 써줄 수 있지. 밑이 A인 로그로 만들어봐. 에이, 뭘로 만들어? 요거 위치 바꿔볼까? 위치 바꾸면 되나? 바꿔주면 얘와 얘가 곱해진 거지. 즉 분자로 올라갈게. 요렇게 되지, 그지? 분자로 올라가주면. 그러면 C를 밑으로 하려면, 얘가 요로 곱해져서 제자리 되나? 요렇게 하면 가볼게. 로그의 정의를 거꾸로 생각해보자. C에 얘가 지수로 올라가면 되겠다, 그제? 맞니? M이 빠져야 하는데 C의 로그 M의 A는 뭐가 되는 거야? B가 되는 거지, 그지? B. B. 근데 M이 빠져나와야 하니까 M 자리하고 B 자리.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여기에서 수호야 봐. 얘를 밑을 B로 하는 로그를 취해주자고. 밑을 B로 하는 로그. 그러면 얘는 뭐 되느냐면 로그 B의 A분의 로그 B의 M이 되지. 이렇게. 여기 곱해져 있는 거니까 로그 C의 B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됐죠? 됐어요? 그러면 얘가 1이니까 얘가 우측으로 넘어와서 우측으로 넘어와 주자고. 얘들 둘이 만들어주면 로그 C의 B의 A분의, 잠깐만, B로 만들었죠. B로 만들었으면 얘를 1로 곱해서 없애주자. 이렇게 되나? 다시 한번 써볼게요. 로그 C의 B 곱하기 로그 B의 M. 이렇게 되니까 얘를 지수로 올려주면 되거든. 얘를 지수로 올려주면 끝나죠. 지수로 올려주려면 C에 아, 끝났다. 로그의 정의 봐봐. C의 거꾸로 이제 지수꼴로 쓰는 거야. 그지? C의 로그 B의 A는 로그 BM이 되지. 이렇게 M, 요것만 이끌어내주면 되지. 이렇게 요것만 이끌어내주면 되잖아. 우측. 얘가 M이라고 나왔으니까. 근데 요런 과정은 어차피 학생들 입장에서는 힘드니끼니 당연히 요 위치를 바꿀 수 있다라는 성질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지. 그 밑에 건 주 성질을 이용해서 증명해 주면 되고.